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슈퍼마이크로 컴퓨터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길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 진단 자료는 동영상 마지막에 있기 때문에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슈퍼마이크로 컴퓨터 상당히 주가 많이 떨어졌습니다. 이 내용 다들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이 모멘텀 말씀드리겠습니다. 11월 16일 나왔던 이슈죠. 상장 폐지 위기 슈퍼마이크로 18% 폭등 그 이유는 이라는 제목이네요. 월가의 대표적 인공지능 즉 AI 수혜주이지만 최근 상장 폐지 위기를 맞고 있는 동사의 주가가 시간외 거래에서 18% 이상 폭등하고 있다. 뉴욕 증시 시간외 거래에서 슈퍼마이크로는 18.08% 폭등한 21.94달러를 기록하고 있다. 앞서 정규장도 3.16% 상승 마감했다. 아직까지 슈퍼마이크로가 시간 외에서 폭등하고 있는 정확한 이유는 알려지지 않고 있다. 현재 슈퍼마이크로는 나스닥 상장 폐지 위기를 맞고 있다. 다음 주 월요일인 18일까지 지난해 연례 회계 보고서를 제출하지 않으면 상장 폐지될 수도 있다. 최근 슈퍼마이크로는 회계 부정 의혹에 휘말리면서 지난해 연례 회계 보고서를 나스닥에 아직 제출하지 못하고 있다. 나스닥은 관련 규정에 따라 슈퍼마이크로를 상장 폐지할 수도 있다. 그러나 슈퍼마이크로는 제출 시한을 연장할 수도 있다. 이 회사는 합당한 사유를 들어서 나스닥에 제출 시한 연장을 요청했다고 밝혔다. 나스닥이 이를 수용했음인지 이날 시간외 거래에서 슈퍼마이크로는 폭등하고 있다. 앞서 월가의 대표적 행동주의 펀드인 힌덴버그 리서치는 지난 8월 슈퍼마이크로가 회계 부정을 일삼고 있다며 공매도를 걸었다고 밝혔다. 이후 이 회사의 회계법인인 언스트앤영이 이 회사 회계사가 경영진을 믿을 수 없다며 사임했다. 이후 의혹이 더욱 증폭이 됐다. 이에 따라 힌덴버그 공매도 이후 이 회사의 주가는 약 85% 폭락했다. 이전에는 엔비디아보다 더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었다. 슈퍼마이크로는 AI 서버 전문 업체로서 엔비디아와의 긴밀한 관계를 맺고 있으며 최고 경영자가 대만 출신인 찰리 량이다. 전반적으로 보시게 되면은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저기를 하고 있죠. 연간 연말 보고서, 회계 보고서를 내야만이 그 다음에 연장이 되는데 회계 보고서가 이제 마지막 제출이 안 된 상태란 거죠. 그래서 18일이면 다음 주 월요일입니다. 다음 주 월요일까지인데 아직 아마도 동사에서 리포트 회계 보고서 리포트를 내는 거를 좀 연장할 것이다 라는 예상되고 있습니다. 일단은 18일까지, 다음 주 월요일까지 되어 있지만은 혹시라도 그게 연장이 되면, 쉽게 말하면 혹시 연장이 되고 향후에 회계 보고서를 만일 제출한다 그러면 다시 또 급반등을 할 수 있습니다. 어찌 보면은 뭐라고 설명을 드려야 할까요? 약간 폭풍 전야라고 봐도 될까요? 이게 만일 회계 리포트를 내가지고 정상적으로 통과된다 그러면 바로 급반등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은 회계보고서가 제출 기한을 연장하고 그 연장한 상황에서도 만일 제출 못해야 된다 그러면 바로 상장 폐지 위치로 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바로 추가적으로 또 조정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 점 투자에 참고하시면 꼭 이 종목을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기술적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 자, 슈퍼마이크로 컴퓨터 AI 관련된 종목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보시게 되면은 3.16% 상승했고요. 자, 시간의 거래에서도 18% 상승했습니다. 현재는 시간의 거래는 이게 포함이 당연히 안 됐죠. 정규 시장이다 보니까 장 끝나고 나서 시간에 18% 폭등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주가 오늘 3.16% 상승하면서 18.58달러에 마감한 상태입니다. 현재 주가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1차 저항대 같은 경우는 20달러 되겠고요. 2차는 31달러, 그 위에 38달러와 50달러, 그리고 63달러, 79달러, 95달러, 108달러, 121달러 구간이 되겠습니다. 121달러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1차 지지대 14달러, 그 밑에 12달러와 10달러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대략적으로 매물대 위치는 대략적으로 37달러대에서 46달러 구간이 되겠습니다. 37에서 46달러 구간에 상당히 매물대 구간이기 때문에 이 매물대를 돌파하는 과정에서 대량거래 수반이 되는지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자, 종목 기본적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가 보시게 되면 현재 투자 의견, 자, 보시게 되면 증권사에서 자, 현재는 중립의 컨센서스 됐다 보시면 됐습니다. 현재 증권사 매도를 리포트를 낸 증권사 두 개가 되겠고요. 비중 축소 리포트를 낸 증권사 한 군데, 그리고 중립을 낸 증권사 7군데, 비중 확대 한 군데, 매수를 리포트를 낸 증권사는 현재 두 군데가 됐습니다. 그래서 투자 의견 컨센서스는 현재 중립에 위치했다라고 보시면 됐습니다. 투자 참고하시고요. 쭉쭉 내려서 현재 목표 주가, 자, 이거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현재 목표 주가 컨센서스는 현재 38달러 돼 있네요. 현재 상승 여력은 108.71달러인데 관련돼 가지고 연말에 회계 보고서를 내는지 어떻게 하는지 A 주시하시면 됩니다. 그에 따라서 주가는 위로든 밑으로는 큰 변동성이 발생될 수 있는 위치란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매출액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 같은 경우는 작년에 7123에서 올해는 14,900대, 그리고 내년도에 24,000대까지 전망치로 나오면서 외형 성장이 예상되고 있고요. 매출액 증감률은 작년에 37%에서 올해 109%, 내년도에 65%라 예상되고 있습니다. EBITDA 같은 경우는 올해는 안 나왔는데 내년도에 2350, 내후년도에 2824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순이익은 전반적으로 괜찮습니다. 640에서 올해 1208, 내년도에 1673, 내후년도에 2095까지 증가 예상되고 있고, 순이익의 증감률은 작년에 124%, 올해 88%, 내년도에 38%, 내후년도에 25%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EPS 같은 경우도 작년에 1.14달러에서 올해 2.01, 내년도에 2.93, 내후년 3.67달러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EPS 증가율도 작년에 118%, 내년도에 올해가 79%, 내년도에 45%, 내후년도에 25%라 예상되고 있습니다. 현재 전반적으로 회계 관련된 마지막 연말 보고서 리포트를 내게 되면은 그에 따라서 주가는 움직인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쉽게 말하면은 우리나라 보면은 자, 3분기, 우리나라 3분기를 미국 같은 경우는 현재 어떻습니까? 1분기로 보고 있습니다. 2분기로 보고 있습니다. 현재 3분기가 우리를 보면은 1년 마지막 4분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연말 보고서를 리포트를 내야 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매출 구성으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쭉쭉 보셔. 자, 원래 보도록 할게요. 자, 매출 구성 같은 경우는 현재 서버 관련돼 가지고 쪽에서 현재 계속 증가한 상태입니다. 21년, 22년, 23년 증가한 상태이고 포지션도 상당히 좋아지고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국가 같은 경우는 현재 미국 쪽의 대부분이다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아시아하고 유럽에서도 일부 현재 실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기타로 보시면 되는데 대부분 현재 40, 전반적으로 대략적으로 한 3분의 2 이상이 현재 미국에서 매출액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목표 주가 보시도록 할게요. 컨센서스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주가 오늘 18.58달러인데 상승 여력 시장 컨센서스 대비 108.71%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현재 컨센서스 같은 경우는 시장 전망치 상단은 100달러가 되겠고요. 시장 전망치 하단은 15달러 구간이 되겠습니다. 현재 컨센서스는 37.45달러가 되겠고요. 현재 상승 여력은 대략적으로 107.94달러가 94%가 되겠습니다. 이 점 투자 참고하시고 회계 관련된 모멘텀만 사라진다 라고 하면 상당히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상태이지만 그게 만일 실패한다, 만일 회계 관련된 리포트 실적을 리포트를 못 냈다 그러면 상장 폐지 가능성도 열려 있다는 점 투자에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매수의 리포트를 내고 있는 증권사는 3군데, 비중 확대 1군데, 중립은 7군데, 비중 축소는 1군데, 매도 사인을 내고 있는 증권사는 2군데가 되겠습니다. 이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슈퍼마이크로컴퓨터 오늘 종가 18.58달러에 마감했습니다. 현재 증권사 컨센서스는 37.5달러가 되겠고요. 상승 여력은 107.9%가 되겠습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재작년 대비 작년에 BPS가 36.6% 증가했었습니다. 모멘텀은 상장폐지 위기인데 현재 폭등했다. 자, 정규장에서는 3% 상승했지만은 시간외에서는 18% 상승했습니다. 올해 18일 월요일까지 연말 회계 보고서 리포트를 내야 되는데 그걸 아마 예상컨대 그걸 좀 연기를 신청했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관련돼가 작년 회계보고에 미제출된 상태에서 현재 회계부정 의혹이 있는 상태에서 월요일까지 제출 시한인데 그 제출 시한을 연기를 시켰을 가능성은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세적으로 보셨습니다. 차트 추세는 24.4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70까지는 충분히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27.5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80까지는 충분히 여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회계 관련된 리포트, 연말 회계 관련된 리포트만 문제만 없으면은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은 충분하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표 주가 1차는 31달러, 2차는 50달러 구간이 되겠고요. 손절라인 1차는 14달러, 2차는 10달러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슈퍼마이크로 컴퓨터에 대한 종목 분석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